아휴. 아, 물 먹어, 물. 물 먹어. 자, 안녕하십니까. 여기는 그 하남시에 있는 붕어 낚시터인데 손맛터입니다. 손맛터. 양어장 비슷한 개념인데요. 노지는 아니고, 그래서 여기 15,000원을 입장료를 내면은 하루 종일 재밌게 놀 수 있는 곳이에요. 그래서 여기를 왜 왔냐 하면은, 이제 저희 아버지가, 이제 옛날에 붕어낚시 엄청 꾼이셨어요. 근데 이제 나이가 드셔가지고 이제 혼자 못 다니시니까 집에서 무료하게 계셔서, 제가 이제 몇 번씩 이렇게 집에서 가까운 요 붕어 손맛터로 좀 모시고 와서 같이 낚시를 하곤 해요. 그래서, 응, 그래. 그래서 저는 뭐 붕어 낚시는 잘하진 못하고, 어떻게 하는지는 알아요. 그래서 노지에서 하면은 뭐 한 마리도 못 잡는 실력이고, 여기는 그냥 손맛터기 때문에 그냥 미끼만, 떡밥만 달아 놓으면은 한 대여섯 마리는 잡는 건 문제도 아니에요. 그래서 이거 제가 붕어 잡는 거 한번 또 보여드릴게요. 뭐 붕어 잘 하시는 분이 보면은 좀 아무것도 아닌데, 여기는 뭐, 야, 가만 있어. 아저씨 지나갈 때 가만 있어. 새끼야, 가만 있어. 가만 있어, 가만 있어. 그래서 원래 이렇게 공공장소에 우리 이렇게 또 강아지를 데려오면 안 되는데, 우리 아버지가 또 우리 빡빡이를 엄청 또 의지를 하세요. 그래서 어디 밖에 나갈 때 꼭 데리고 나가고 싶어 하셔가지고 우리 사장님한테 양해를 구하고 이렇게 빡빡이 옆에 이렇게 묶어 놨어요. 그래서 안전하게 관리를 잘 해야죠. 그리고 저기 다 세팅을 해놔 가지고 이제 저거만 달면은 돼요. 떡밥만 달면 되니까 이따가 붕어 잡는 것도 한번 영상으로 찍을 수 있으면 찍고요. 뭐 그리고 뭐 저는 전문가가 아니기 때문에 잘 몰라요. 이 붕어 낚시는 그냥 올라오면 치면 된다는 거, 그 정도만 알고 있어요. 자, 그렇게 이해해 주시고요. 일단 한번 낚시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빠빠 여기 앉아. 앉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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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앉아. 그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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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래. 앉아. 그래, 저. 아이고, 이뻐라. 그렇지.
그렇지, 그렇지. 앉아서 쉬어, 쉬어, 쉬어. 그렇지. 쉬어. 여기 쉬어. 일어나지 말고 쉬어. 쉬어. 앉아, 앉아. 이놈의 새끼. 앉아있어. 아유. 일단 여기는 그 바늘은 미늘이 없는 무비늘 바늘을 써야 돼요. 그래가지고 요 붕어들이 여기는 경계심이 없어요, 일단. 그래가지고 뭐 한번 물고 잡혀도 다시 풀어주고 그러니까 경계심이 일단 없어요. 그래서 뭐 붕어 한 마리가 딸려 들어가도 옆에 있는 애들이 도망가지 않고 계속 옆에 붙어가지고 계속 먹이 활동을 하고 그래요. 그래서 이게 붕어 낚시가 참 매력적인 게, 저도 찌를 이렇게 보고 있으면은 참 힐링이 되죠. 이렇게 재밌어요. 이 찌를 보고 있으면은. 떡밥이 내려가면은 애들이 한 번에 이렇게 확 낚아채는 게 아니라 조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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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렇게 갉아먹어요. 갉아먹어. 그때마다 찌가 움찔움찔움찔 하거든요. 그때 채면 안 돼요. 그때 채면 안 되고, 이제 결정적인 순간, 얼마 이제 저 와서 건드는 건데, 여기서 치면 안 되고, 기다려야 돼. 또 기다려야 돼. 결정적인 순간. 쭉 올리거나 쭉 잡아 내릴 때를, 타이밍을 잡아서 쳐야 돼요.
어디 왔어?
잡았어? 아유,
이게 뭐야, 이게? 진짜,
아니, 아이, 조그만 애들이 와서 이러고 있네.
아, 저거 떨어졌네.
큰 애들은 위에 붕붕 떠다니고, 작은 애들만 밑에 있나 봐요.
안 나오네, 안 나와.
자꾸, 자꾸.
잡았다. 하하하하.
아니, 고구마는 것들만 나와. 거기는 여기만 좀 큰 걸 나오게 해야지.
세 마리째입니다. 세 마리째. 아우, 진짜 짜증나는데. 어휴.
또 들어가 버리네, 또.
빡빡이가, 빡빡이 인사해. 인사해, 인사, 인사. 인사, 인사. 빡빡이 인사해.
뭐야, 벌써.
어? 먹을 거야? 내 고양이도 아니고 네가 먹을 거야?
누가 먹으면
빠가, 인사해. 겁나? 에이, 지랄 맛. 아이고야.
또 왔어.
아유.
아니, 어디서 그런 게 나와?
<laughs> 아, 자리를 옮겨야 될 것 같아요.
제일 이상하네.
아.
참. 조그만 놈은 나오지도 않네, 아주.
이제 갔나봐, 걔네들도. 갔나봐, 없어? 또 조그만해. 아이씨. 미치겠네.
저렇게 안 믿는 거가 아닌 거고.
먹을까? 커피 줄까? 응. 커피 줄까? 커피. 커피 줄까? 커피 먹을래? 응. 응, 응. 응. 어, 커피 먹었다. 야, 너도 커피 좋아하냐? 응. 커피 먹어. 응. 응. 아이, 달달하니 좋대. 응. 한 마리 또 잡아보자. 앉아. 앉아. 우리 한 마리 또 잡아보자. 빠기야, 한 마리 잡아보자. 잡았다. <laughs> 지금 크네, 이건.
조그만 거다.
커요, 커. 아유. 그거 왜 그러지?
아니, 어떻게 요런 거밖에 없어.
자리 옮겨야 되나?
참.
아,
아니, 고기가 어떻게 이런 거밖에 없어. 이런 게 달자가 되어서
된장찌개 3인분 식사 준비됐습니다.
이런 소리야.
밥을 먹어야 돼. 냉면 먹을까? 아버지 냉면 먹을래요? 냉면 먹을래? 냉면? 냉면.
아니, 안 먹어.
뭘 안 먹어? 점심 먹어야지. 어? 밥 먹을 거야?
이게 중요하지. 아니,
자기, 이리 와. 여기 있어.
잘생겼네.
여기 있어. 여기 있어. 앉아있어.
이게 낚싯대가 이거 낚싯대 있어. 이거, 형아, 어? 이 낚싯대. 이거하고 똑같은 건데, 이거. 정도는 모르겠어. 아이고, 모르겠어.
이쪽으로, 이쪽, 뒤쪽으로, 뒤쪽, 뒤로 와, 뒤로.
가자, 누렁아. 이거. 이거 어떻게? 이거는.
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